러시아군이 북한으로부터 제공받은 것으로 알려진 다연장 로켓포가 영상으로 처음 포착됐다고 우크라이나 매체가 전했습니다. 김은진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 DEFENSE NEWS가 러시아군이 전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을 상대로 240mm 다연장 로켓포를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러시아군의 다연장 로켓포를 포함한 포격 무기를 제공했다는 사실은 우크라이나 정보당국 등을 통해 알려졌으나 러시아군이 보유한 이 무기의 모습이 영상으로 포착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전문기자의 텔레그램을 통해 공개된 영상에는 격납고에 보관된 다연장 로켓포가 옛소련의 220mm 우라간과 유사하며 최대 60km 거리에서 타격이 가능하다고 소개했습니다.
Андрюха, привет. Смотри, делаем сами, грубо говоря. Это первый корейский ураган. Схема как таковая, она вроде есть, но делать приходится все равно все самим по месту, размеры вычисляем сами. То есть вот первый получился у нас вот так вот сторона.
디펜스 뉴스에 따르면 올해 1월 키릴로 부다노우 우크라이나군 정보총국장은 러시아가 다연장 로켓포 120기를 북한으로부터 이미 받았으며 추가로 같은 수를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Крышу делать будем завтра на кабине. Ну и здесь то же самое.
M1991 다연장 로켓포는 중량이 85kg인 240mm 로켓탄을 최대 약 60km까지 쏘아보낼 수 있으며 이는 우크라이나가 보유한 거의 모든 포격 시스템의 성능을 능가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FN 뉴스 김은진입니다.